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유브이원 원장 정지광입니다. 조직검사를 왜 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이유
는 암이 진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치료가 필요.
유벤져스와 함께? 평생 나이가 유벤져스와 함께. 가슴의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채널 고정.
네. 안녕하세요. 유브이원 원장 정지광입니다. 조직 검사를 왜 해야 할까요? 가장 필요한 양성병변이 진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실제 유브이원에서 진단된 케이스도
왜 선생님만 제일 상피내암이 나왔 이 유방암으로 나왔습니다.
가서 암이 덜컥 의심될 수 있습니다만.
전형적인
아, 진심. 아니, 표정이 너무.
표정이 너무 좋아요.
아, 어, 지- 아, 진심 얼굴 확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표정을 웃음 우참하고 있으니까.